자, 거기 보시면 이제 채아가 900원짜리 빵을 x 플러스 6개를 산대. 그러면 이제 식을 이렇게 써야겠지. 900원짜리를 요만큼 산 거야. 곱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얼마가 남는데요, 지금? 300원이 남는데, 그치? 그러면 잘 보세요. 이만큼을 사고 돈이 더 있는 거잖아, 300원이. 그러면 여기다가 300을 더할게, 이렇게. 플러스 300. 그런데 1,500원짜리를 몇 개 산 거야, 이번에는?
X
x-1개를 산 거야. 근데 이랬더니 얼마가 부족하대요?
600원.
600원이 모자른 거야, 그치? 그럼 모자르니까 600을 빼야겠지. 이렇게. 그리고 등식으로 나타내라 했으니까 가운데는 는까지만 해주면 돼요, 얘는. X 구할 필요 없이. 식만 나타내라 했으니까 요것만 하면 됩니다. 요것만. 요게 답이야. 지금 내가 방금 쓴 거. 자, 그 다음에 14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거. 2번이 틀렸다 했죠? 2번 보시면, 아, 1번부터 볼까? A랑 B랑 똑같으면 그 식 형태 똑같은 거 보이니? 2-3a나 2-3b나 똑같을 거고, 2번 봐봐. AC랑 BC가 같았을 때 A랑 B랑 같다. 얘는 왜 틀렸을까요? 이거 왜 틀렸을까요? 똑같은 거 곱하면 맞다고 하지 않았어요? 왜 틀렸을까요? 얘는?
마이너스 아닌데.
거기다 하나 써놓을까? C가 0일 수도 있잖아.
아.
C가 0이면 예를 들어서 A가 1이야, B가 2야. 그럼 A랑 C랑 곱하면 얼마야? 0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B랑 C랑 곱해도 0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A랑 B랑 같다고 할 수가 없겠죠. 3번은 어떻게 하냐면 3A랑 2B라 했잖아, 여기? 그러면 너네가 요걸 하나 정리를 해. 예를 들어서 A는 3분의 2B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집어넣고 판단을 해보면 얘는 맞습니다. 3번은. 4번은 어때? 4번은 양쪽에 얼마씩 더한 거야, 지금?
5, 3,
3씩 쭉 더한 거지, 그치? 3씩 더한 거고, 그 다음에 5번은 여기다 쓸게, 5번. 이렇게 해지, 그치? 잘 봐. 2를 같이 지울 수 있죠? 똑같이 2 나눌 수 있잖아요, 그치? 2 나누면 요거랑 요거 남죠, 그쵸? 그 다음 여기다 얼마씩 더하면 될까, 이제?
7.
C를 쭉쭉 더하면 뭐가 나올까? 여기 나오겠죠? A는 B. 이렇게. 그래서 맞습니다. 답은 2번. 자, 그 다음에 15번. 등식이 x에 대한 1차 방정식이 돼야 됩니다. 1차 방정식 밑줄. 여러분 1차 방정식 되려면 2차 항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그러면 우변 먼저 보겠습니다. 우변에 마이너스 2x 제곱이라 있는 거 보일까? 그치? 근데 요게 있으면 안 되잖아. 그쵸? 그래서 좌변에도 똑같이 마이너스 2x 제곱이 있으면 없어지겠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고요. 3, 4, 5번 아니야. 1번하고 2번 중에 하나야.
그런데 2차항은 없어야 되는데 1차항은 어때야 돼요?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렇죠? 1차항은. 그러려면 b에 마이너스 3분의 1이 들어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답이 2번입니다. 2번. A는 마이너스 2가 들어가야 되고 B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없어지니까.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16번. 16번은 둘이 더한 게 다음 칸이라는 거잖아. 그쵸? 둘이 더하면 그 첫 번째는 칸은 뭐니? 더하면 4x 빼기 6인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은 6x 빼기 6. 그 다음 요걸 둘이 더한 게 이제 10x 빼기 12인데 요게 이제 28이라는 소리잖아. 그치? 그래서 x 구하면 4 이렇게 하면 되고. 17번. 17번 혹시 요거 비례식 푸는 거 기억나요? 외항곱, 내항곱 똑같은 거? 그렇게 한번 해볼까? 자, 그 외항의 곱은 얼마냐면 요거야. 내항의 곱은 요거겠죠. 4에다가 이렇게 곱한 거. 자, 한번 풀어볼까요? 6x 빼기 8은 12 빼기 4x고 넘기면 10x가 20이니까 x가 2네요. 그쵸? 2. 이거의 해가 지금 밑에 거의 해라 했잖아. 거기다 이제 2 대입하면 되지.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다가 2 하나 대입해볼게. 자, 앞에 보세요. 요거 곱하면 얼마? 10 빼면 9 나누면 3은 6-a. 그러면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a니까 a는 3이겠죠. 3. 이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그거 이제 계산까지 해야겠지. 계산해 주시면 최종 답은 마이너스 3. 잘 계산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18번. 18번은 위에 거 해 구하고 그거의 두 배를 갖다 밑에 x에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답 구하시면 a가 2 나올 겁니다. 2. 됐어요? 정리 다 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다음 거 할게. 자, 다음 거는 우리 실력업이 있으니까 3개 3개씩 나눠서 합시다. 다음 거는 19, 20, 21 먼저 하고 풀이하고 그리고 이제 3개 하고 이렇게 할게. 자, 3개니까 5분 정도만 줘볼게요. 해보세요. 자, 19번 1차 방정식을 푸는데 좌변의 x의 계수 5를 잘못 보고 풀었더니 x가 마이너스 2가 나왔대요. 그때 5를 어떤 수로 잘못 보았는지 구하세요. 자, 그럼 보면
그냥 넣어보면 안 돼요?
내가 원래 풀어야 될 식이 요거죠. 그런데 여기서 내가 뭘 잘못 본 거예요, 지금?
5x.
5를 잘못 본 거야. 근데 어떤 수로 잘못 봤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요거를 갖다 a라고 한번 놔볼게. A.
근데 이렇게 놨더니, 이렇게 해서 풀었더니 해가 얼마 나온 거야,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나온 거야. 그러면 이 자리에다가 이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한번 넣어보면 되겠죠. 자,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2a 플러스 2는 마이너스 6 플러스 4 이렇게 되고, 그러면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4인가? 이렇게?
네.
그러면 a가 2네요, 2. 그치? 아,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5라는 숫자를 a로, 즉 2로 잘못 보고 푸는 거지.
아, 저런 거
답은 3번. 자, 그 다음에 20번. 이 등식은 x에 대한 항등식이고, 자, 그거 항등식에 동그라미 하나 칠게. 항등식. 자, 항등식이면 좌변과 우변이 어떻게 생겨야 돼요?
똑같이 생겨요.
똑같이 생겨야 됩니다. 그러면 좌변하고 우변을 볼 건데, 지금 좌변하고 우변이 조금 복잡해. 그래서 요거를 조금 정리를 좀 할게. 자, 봅시다. 이 좌변은 건들 필요 없을 것 같고, 맞지? 좌변은 깔끔하니까. 아, 뭐래. 거꾸로. 우변은 깔끔하니까 건들 필요 없을 것 같고, 좌변만 정리 한번 같이 해볼게. 요거를 좀 풀어봅시다. 요거를 풀어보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3분의 2x 빼기 2 맞나? 이렇게 빼기 a. x랑 요거랑 따로따로 써볼게. 그러면 3분의 2x 빼기 3분의 2 빼기 a 뭐 이렇게 되겠지. 따로따로 쓰면. 됐을까요? 여기까지 따라왔어. 그럼 볼게. x 앞에 얼마 숫자 붙어 있어요 지금? 보고 얘기해주세요. 3분의 2. 그러면 요 x 앞에 붙어 있는 요 숫자도 얼마겠어? 3분의 2. 그러면 b는 3분의 2. 3. B 하나 찾은 거야 우리. B 하나 찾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a 찾으러 가보자. A를 찾아야 되는데 요거 내가 박스 친 거 보세요. 이렇게 박스 친 거. 이게 얼마냐면 2분의 1이야. 지금 이렇게 2분의 1. 요거 이제 풀면 되겠지? 마이너스 3분의 2 빼기 a가 2분의 1인 거야. 그래서 풀어보시면 a가 요거 나오나? 마이너스 얼마니? 6분의 7인가?
6분의 7.
6분의 4고 6분의 3이니까 그러네. 마이너스 6분의 7이 나오겠네. 그죠? 그러면 C만 하나 더 찾으면 되겠죠? C 찾읍시다. C는 보니까 이게 해라는 거야. X는 B가. B 어디 갔어? B. 요거. 요게 이제 해래. 그러면 3의 CX 빼기 2 빼기 5는 X. 요건데 요 X에다가 다 3분의 1을 집어넣으면 돼요. 이렇게 싹 다. 계산 한번 해볼까요? 3 괄호 열고 3분의 2x 빼기 2 빼기 5는 3분의 2. X가 아니라 3분의 C. C. 자, 귀찮아도 전개해야겠지? 이렇게 곱하면 2c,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3분의 2.
오,
그러면 2c가 3분의 얼마니 이게? 11이니까 3분의 33이니까 3분의 35겠다.
와우.
그러면 C가 6분의 35겠죠? 다 했네요, 이제. 요거 계산하면 되겠다. 자, 요거는 어떻게 하라는 소릴까요? A랑 B랑 어떻게 해야 돼? 서로 곱해야 돼, 나눠야 돼요? 곱해야겠지. 자, A가 아까 얼마였냐면 요거, B가 아까 요거였지. 곱하시면 얘랑 얘랑 곱하면 되고 이렇게.
4분의 7.
그 다음에 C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나도요.
나누면 돼. 나누면 되니까 역수로 곱하자. 요거 곱하기 35분의 6 이렇게 하면 약분 되는 게 있죠? 6, 6, 30 되고 7, 5에서 5 없어지고 이렇게. 그러면 답은 마이너스 15분의 2.
5분의
2번.
냥.
어려운 거 아니고 귀찮은 문제예요, 얘는. 아, 근데 이건 알아야지. 항등식의 뜻은 알아야죠. 항등식의 뜻은 알아야지 시작을 할 수 있겠죠, 얘는. 자, 그 다음에 21번. 21번 비례식이 한 번 더 나왔죠. 자, 비례식 한번 봅시다. 그 외항, 내항 곱할 건데 외항의 곱은 얼마냐면 요거야. 3의 x 플러스 2, 그지? 내항의 곱은 요거야. 5의 2x 마이너스 3. 계산 한번 해볼게요. 3x 플러스 6이 10x 마이너스 15고 그러면 7x가 21이니까 x가 3이네? 이렇게. 그럼 이 3을 갖다 다시 어떻게 하겠어요?
눈.
다시 밑에 넣으면 되겠지, 그치? 다시 넣고 계산하면 6 플러스 a 괄호 요거 대 a 빼기 3은 3대 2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요거 한 번 더 비례식 해달라는 소리야. 그렇게 해보면 a가 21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얘도 귀찮은 문제. 그러면 니네가 여태까지 풀었던 9개 중에서 어려운 거 뭐 있을까?
어요.
20번이요.
없어요. 어려운 거. 어려운 거 없고 이 9개는 전부 다 계산이고 귀찮은 문제야.
풀어야 돼요.
그지? 계산이고 귀찮은 문제. 그러면 내가 요거 나중에 서술형 시험 볼 때 당연히 계산을 시키겠지. 그지?
나 개조졌네.
했습니까?
녹화되는데 그렇게 참말하면 어떡하냐. 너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자, 요거 정리 다 했나요?
동영상에 괜찮아.
정리 못한 사람들 정리 좀 하시고. 자, 요거 세 개는 조금 어려워. 그래서 이거 뭐 시험 보는 거 아니니까 앞에 거 찾아보시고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해보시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요 세 개는 한 7, 8분 정도 줄 테니까 일단 내가 8분 정도 줘볼게.
한번 해보시고, 근데 뭐 앞에 거 찾아보면 비슷한 문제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면서 한번 해보세요. 8분 줄게요. 8분.
왜요?
자, 문제 봅시다.
나 아직 L 안 났는데.
조용.
네.
1차 방정식이 두 개가 있고 니은의 해가, 니은이 밑에 거야. 니은의 해가 기역의 해의 2분의 1, 그러니까 반이란 소리야. 그랬을 때 PQ를 구하세요. 자, 그럼 요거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요거 전개한 것 좀 불러주세요. 2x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6x 마이너스 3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2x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그러면 넘기면 마이너스 4x가 얼마야 이게?
마이너스.
4인가? 얘가? 그럼 x가 요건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네.
근데 이게 지금 기역의 반이라는 소리잖아. 그럼 요 기역의 x에 들어갈 거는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이 아니라 마이너스 2.
요게 들어가면 돼요, 얘는. 자, 그러면 요거 한번 집어넣어 볼게. 마이너스 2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마이너스 2p 플러스 4p.
P다.
2p에다가 마이너스 6q 플러스 12 플러스 2는 0 이렇게 하면 되겠죠?
4p. 어? 저 왜 2p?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넣었잖아. 아니, 계산하면 되지.
4p 어디 갔어요?
둘이 더해서 곱하면 되지.
아.
왜 이걸 바보처럼 따로따로 곱하고 있어? 그냥 한꺼번에 하면 되지. 됐지? 됐어? 그 다음에 이거 넘길게. 2p 마이너스 6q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14야. 맞죠? 반으로 나눠볼게. P 빼기 3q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7이야.
아.
됐어요?
네.
네.
여기서 더 할 거 없어요.
그러면요.
끝이야 이제.
네?
그냥 이거 구하라 했잖아. 이게 답이겠지.
오!
마이너스, 아!
답은 마이너스 7.
솔직히 서술형 문제 이 문제를 빼야 된다고 생각.
네, 근데 저희 답 안 맞춰요?
반드시 낼 거야. 그 다음에 23번.
곱슬이다.
X에 대한 1차 방정식의 해가 거기 밑줄 자연수가 돼야 됩니다. 자연수.
자연수.
이렇게 되도록 하는 얘도 밑줄 자연수 A의 개수야. 자연수가 돼야 되고 자연수 A입니다.
넌 별로야.
그러면 하나씩 해봅시다. 자, 거기 이제 식이 이렇게 나와 있을 거거든. X 빼기 5분의 1에 x 빼기 2a는 6. 됐죠? 자, 근데 여기 보니까 5분의 1 때문에 좀 계산이 좀 복잡할 것 같아. 막 분수 생기고. 그러면 5를 쭉 다 곱할게. 5를 곱하면 5x 빼기 이렇게고 뒤에도 곱해야겠죠?
OX.
이렇게 30. 그리고 나서 전개를 할게. 플러스 2a는 30. 그러면 4x가 얼마냐면 30 빼기 2a 이렇게 될 거고 4로 나누면 x는 4분의 30 빼기 2a 이렇게 됩니다.
응?
진짜 진동 그거 인간.
이게 뭐가 돼야 된대? 자연수가 돼야 된대.
자연수.
하나씩 넣어볼까?
와따 진짜 강박을 이길 것 같아요.
네.
자, 여기다 하나씩 넣어볼게. 1 넣으면 얼마야?
32. 뭔 소리야?
마이너스 7!
마이너스 마이너스 28.
28이 28.
28!
28. 예?
4분의 28이니
7이잖아.
뭐라는 거예요?
4분의 28.
4분의 28이 7이잖아.
조용. 4분의 28이니까 7 되는 거 맞지? 자연수 되고 1 같은 거 괜찮고, 그 다음에 2 넣으면 얼마야 이거?
26.
4분의 26이 자연수가 아니지?
안 돼요.
2 안 되고 3은
안 돼, 안 돼. 3 돼요.
24 돼요.
돼요.
돼요. 6, 6, 6, 6.
6이고 24니까 되고 3 되네. 4를 넣으면?
안 돼요.
4를 넣으면 안 돼요. 또 5를 넣으면 되고, 얘가 6도 안 되고 7 될 거고 8 안 되고 9 되고 11 되고 막 이렇게 될 겁니다.
돼요. 5 싹 2씩 커져요.
이렇게 하다 보면 개수가 총 몇 개가 나올 거냐면, 어디까지 나올 거냐면 13까지는 돼요. 13까지는. 근데 15를 넣잖아? 어떻게 되니 요거? 위에가 얼마예요?
0이 돼요.
15. 4분의 0은 0이잖아. 0은 자연수가 아니죠. 그래서 답은 이렇게 1, 3, 5, 7, 9, 11, 13.
7
7개야, 7개.
7하다.
그러면 너네가 이 답을 구하려면 하나씩 넣어봐야겠죠? 이렇게.
네.
자, 그 다음에 24번.
마이너스 5.
자, 24번 해가 없다고 합니다. 그거 밑줄. 해가 없을 때.
해가 없으려면 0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쓸게. 해가 없을 때라 밑줄 쳐놨지. 해가 없을 때. 해가 없으려면
0.
요 형태에서 A는 0이고 B는 0이 되면 안 된다. 요거 하나만 써놓을게. 그러면 이제 볼게. 거기 보니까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
내가 더
이거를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정리 한번 해볼게.
문자는 문자끼리.
얘는 이쪽으로, 얘는 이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되겠죠. A-2x는 7 이렇게 돼요. 그쵸? 근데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요 형태에서 B는 0이 되면 안 돼. 봐봐. 여기 0 아니죠. 그쵸? 이 괜찮아 이미. 이거 괜찮고.
A는 2.
근데 여기 앞에 x 앞에 붙어있는 게 뭐가 돼야 돼?
2 0
0이 돼야 돼. 0. 이게 0이 돼야 돼. 그러면 요 a 얼마일까?
2
2. 그러면 이게 왜 이거냐면 잘 봐. 잘 보세요. 2를 넣으면 몇 x야?
0x.
0x
0x는 없어요.
0x는 7인데 여기다 뭘 집어넣든 간에 7이야. 절대 안 나오겠지. 이렇기 때문에 해가 없는 거야, 얘는. 자, 하나만 더.
해가 그러면
무수히 많은 것.
무수히 많은 거, 이것도 하나 적어놓을게. 해가 무수히 많을 때
많을 때
얘는 ax는 b 요 형태에서 a도 0이어야 되고 b도 0이어야 되는, 둘
A는 0이 아니.
아, 엉덩이 존나 아프네.
다. 둘 다 0이어야 돼 이거는. 이러면 예를 들어 이런 거야. 0x는 0이면 1을 넣든 2를 넣든 3을 넣든 4를 넣든 다 0이니까 0은 0이니까 해가 무수히 많습니다. 요것도 적어 놓으세요. 왜 적어 놓으라는지는 알겠죠? 적어 놓으세요 이거.
네.
요거 12문제 한 거에 대한 문제, 그 저기 변형 문제가 여러분들 아까 받은 이 프린트야. 이 프린트 몇 문제냐면 22문제야.
대박이네.
22문제입니다. 22개.
대박이에 소믈리에.
요거 잘 풀어서 오시고, 이거 수요일날 답 맞출 거고, 요거에 대한 시험은 다음 주 월요일날 볼게요. 얘는 다음 주 월요일 5월 19일 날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일찍 와요?
서술형으로 볼 테니까 준비 잘 해오시고 오늘 숙제 알려줄게.
이것밖에 없는데? 이것만.
됐냐고.
5, 3, 2, 5, 2, 3, 2, 3, 5.
1번은 요거는 프린트. 프린트 하면 되고, 그 다음에 2번은 자, 오늘
야, 가방 줘봐.
RPM 숙제한 거 있죠? 오늘 거 한 거.
오다.
오늘 거 한 거 오답을 하시고,
네.
근데 다음 시간에는, 아니 다음 시간이 아니다. 그 숙제 검사할 때 요것만 일단 검사할게. 그래서 인증할 때는 요것만 인증하시면 돼. 프린트만. 알겠죠? 프린트만 인증하시고, 자, 지금 내가 5분 있다 보내줄 거.